테슬라 재미있는 사실 다섯 가지. 첫 번째, 테슬라 로고 알죠? 테슬라 전기모터의 단면을 상징하는 거래요. 두 번째, 테슬라는 차량 업데이트를 위해 over-the-air 기술을 쓴 최초의 자동차 회사예요. 오너가 자고 일어날 때마다 차가 더 똑똑해지는 거래요. 세 번째, 테슬라 모델 S의 가속력. 단 이 점 삼 초 만에 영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낼 수 있어요. 이건 몇몇 슈퍼카보다도 빠른 수치라고 해요. 네 번째, 테슬라는 은하계 최초로 자동차를 우주로 보낸 회사예요. 일론머스크의 개인 테슬라 로드스터를 이천십팔 년에 스페이스X의 팰컨 헤비 로켓에 실어서 우주로 보냈답니다. 미래에는 우주에서 운전이 가능할지도 몰라요. 상상만 해도 신나지 않나요? 다섯 번째, 테슬라는 차량 판매 방식을 바꿔놨어요. dealership 대신에 직접 판매를 하면서 자동차 산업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지요. 앞으로 테슬라의 행보가 기대되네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